한국은 이미 아시아를 넘어 세계를 호령할 준비를 착실히 갖추고 있습니다. 어중이 떠중이들이 전부 다 정치한다고 설치는 바람에 대만의 경제는 이 꼴이 났습니다. 대만의 언론은 일본과 흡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만 사람들에게 한국은 애증의 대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경제 발전을 부러워하면서도 한국을 경쟁 상대로 인식하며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곳이 대만입니다. 특히 미국의 화웨이 죽이기 이후 급변하고 있는 반도체 산업에서 대만은 티에스엠씨를 필두로 세계 사 위인 미디어텍도 대만이 소유하고 있습니다. 미디어텍이 설계하면 제품은 티에스엠씨가 대신 만들어주는 식입니다. 우리 채널은 그동안 대만의 한국 관련 영상을 두 차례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방송에서 나온 전문가들의 발언이 아닌 실제 대만의 네티즌들은 한국 경제를 뛰어넘을 수 있는지 한국과 대만의 경제를 비교한 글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글입니다. 국제적인 환경으로 보면 한국이 대만보다 장점이 있습니다. 한국은 국제적으로 여러 단체나 조약에 가입되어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인접 국가들과 자유무역을 형성할 수 있지만 대만은 알다시피 모 정당이 집권을 하면 이에 따라 친중 반중으로 나뉘고 경제정책도 수시로 변합니다. 더 웃기는 것은 자신들의 지지자들로부터도 비웃음과 공격을 받는다는 사실입니다. 결국은 자신들이 집권하고 발표한 각종 경제정책 때문에 역으로 지지자들의 공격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정치적인 실수의 반복으로 대만은 점점 아시아에서 변방으로 처지게 되었으며 더 이상 타국으로부터 관심을 받는 대상도 아닙니다. 이에 반해 한국은 이미 아시아를 넘어 세계를 호령할 준비를 착실히 갖추고 있습니다. 대만의 정치권이 변하지 않는 한 양국의 차이는 갈수록 더 벌어질 것이며 그 갭은 이제는 따라갈 수 없을 것입니다. 한국 경제가 지금처럼 놀라운 성과를 갖기에 재벌의 공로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한국 경제의 비상은 국가 정책과 당시 이런 환경에서 발전한 재벌의 상호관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국가의 자원을 집중하여 기업을 육성했으며 이는 한강의 기적을 가져왔는데 당시 한국처럼 한창 발전 중인 대만은 중소기업 육성으로 인해 탄탄한 실력을 갖춘 중량감 있는 대기업의 부재가 양국의 차이를 발생시킨 것입니다. 대만은 중소기업이 강한 장점은 있지만 한국의 대기업 하나가 이뤄내는 그 가치를 따라가기에는 힘듭니다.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제외하곤 한국과 비교해볼 만한 기업들이 얼마나 될까요? 삼성이라는 거대한 기업, 거리를 달리는 현대 브랜드, 전 세계 바다를 누비는 한국의 조선업 등등 대만이 감당하기에 한국은 이미 너무 큰 거대한 용이 되어버렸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의 교육 수준이나 지식의 축적 같은 것들을 보면 한국 학생들이 확실히 대만 학생들과 비교하면 근면이나 지식, 사유방식 등에서 모두 대만보다 한 등급 앞섭니다. 한국의 수능도 대만처럼 빡세며 더하면 더했지 못하지 않습니다. 스카이의 질 자체도 대만의 상류대학과 비교하면 높습니다. 쇄국 정책과 우민교육 아래 다수의 대만 사람들은 겉은 그럴싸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사고방식을 갖고 있지. 결국 경쟁력은 떨어지고 이런 질 낮은 관점과 견해를 사람들과 공유하고 있으며 이를 무한 반복하고 있으니 한국을 따라잡을 수가 있겠어? 나를 욕하지 마. 사실을 제대로 알아야 진짜 발전할 수 있으니까.
대만과 한국의 차이가 갈수록 커지는 원인 중에 하나는 바로 과학기술에 투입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에서 지디피의 사 퍼센트를 넘게 연구개발에 투자한 나라가 딱 두 나라가 있는데 한국과 이스라엘입니다. 삼 퍼센트 이상은 스웨덴, 독일, 일본이 있고 대만은 자체 통계로 삼 점 공이 퍼센트라고 발표하지만 좀 의심스러운 수치이고 미국이 이 점 팔 퍼센트, 중국은 지금 이 점 일이 퍼센트입니다. 비즈니스를 할 때 한국인들은 항상 갖은 편법으로 대만에게 손해를 입혔습니다. 국제 경기에서도 한국은 편법을 쓰기도 합니다. 좀 멀리 보면 이 차 대전 때 한국이 망했을 때 대만은 한국을 돕기로 했지만 결국 양안이 분할되고 미국의 냉전 방침에 따라 한국은 대만과 단교를 합니다. 대만은 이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대만은 중소기업을 위주로 발전한 노동 밀집형 발전의 시기를 거쳤고 한국은 대기업 위주인 자본집약형 발전의 시기를 지금까지 거쳐서 한국이 대만보다 더 발전했습니다. 설마 이 말을 지금도 믿고 있는 것은 아니죠? 장개석의 아들 장경국이 총통으로 있을 때는 그래도 재정 문제는 해결했으며 경제는 부흥했었습니다. 심지어 아시아 네 마리 용의 우두머리인 적도 있었습니다. 후에 리덩후이가 민주화 정책이네 뭐네 하면서 어중이 떠중이들이 전부 다 정치한다고 설치는 바람에 대만의 경제는 이 꼴이 났습니다. 한국 서울을 보면 대만의 타이베이가 비교가 되나? 압살이지. 한국의 응집력이 일단 대만보다 앞섭니다. 한국 내부에도 비록 보수와 진보로 나뉘며 진영의 대립이 있지만 대만처럼 이렇게 전체 사회가 분열되어 있지 않습니다. 대만의 정치인들은 서로 정적을 몰아붙이는 소모적인 논쟁이 심합니다. 한국에서는 정부를 지지하는 쪽과 그렇지 않은 쪽도 선거에서 비교적 이성적으로 각 정당의 정책을 본다고 여깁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자신이 지지하는 정당을 선택합니다. 물론 한국도 충성도가 존재하지만 대만처럼 진영이 확연히 나뉘어 죽을 때까지 일방적으로 충심마냥 지지하지는 않습니다. 대만은 지지정당을 위해서 뭐든 물불 안 가리니 여기에서부터 대만과 한국의 발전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의 경쟁 정도를 비하면 독충을 키우는 그런 고도의 경쟁사회입니다. 요즘 한국은 유학하고 오는 사람들을 높게 보지 않습니다. 국내 자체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반면 대만은 자신의 미래를 보지 못하는 온수 속의 청개구리 같은 신세입니다. 대만이 한국을 이기는 부분이 있나요? 첫 번째, 대만은 인구가 너무 적고 이에 반해 한국은 인구도 많고 역량도 강합니다. 두 번째, 국제정치 경제에서 대만의 지위는 없습니다. 국가가 아닙니다. 대외적으로 협력하는 분야도 적습니다. 그러니 한국이 훨씬 더 높은 지위에 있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한국 확실히 대단한 나라입니다. 앞으로 일본을 추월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특히 한국의 영화, 한류, 자동차, 가전제품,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 확실히 뛰어납니다. 이천십구 년 대만의 지디피 성장률은 이 점 칠 퍼센트로 아시아 네 마리 용 중에 선두를 차지했습니다.
아쉬운 것은 매체들의 과장된 보도가 오해를 불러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지금 많은 대만 사람들은 한국 관련 대만 보도를 보면 과장되고 자기 자랑식이고 현실에 맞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한국의 매체는 대만을 절대 그런 식으로 보도하지 않습니다. 저는 대만에 유학 온 한국 학생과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 한국인 친구가 말하기를 한국 사람들은 한국 대기업의 공정하지 못한 일련의 사건들에 대해 반감도 있지만 많은 젊은이들이 그 대기업에 들어가서 성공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결국은 이를 위해 더 많은 공부를 하고 자기 발전을 도모합니다. 경쟁은 그만큼 치열해지지만 그만큼 우수한 인재들은 한국에서 끊임없이 나온다는 말입니다. 대만의 대학생들과 한국 대학생들이 서로 경쟁관계에 놓여 있다면 우리가 그들의 경쟁 대상이 될까요? 정치적인 문제도 있지만 일단 교육의 질 자체에서부터 한국의 상대가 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모든 나라는 경쟁의 압력에 시달리지만 한국의 젊은이들이 대만 학생들보다 훨씬 더 강한 압박 속에서 발전을 도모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중국 네티즌들이 이와 관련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간단하게 세 명의 의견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의견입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대만이나 일본이나 한국에게 뒤처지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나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바로 언론에서 보도를 하는 자세가 다르다는 것인데 대만의 언론은 일본과 흡사합니다. 주로 한국 관련 소식을 전할 때는 대부분 사실관계에 의해 보도하는 듯 하지만 타국을 비하하고 장점을 장점으로 보지 않고 질투의 대상으로 교묘히 넘어갑니다. 그리고 단점을 위주로 상세히 보도합니다. 특히 예능으로 가면 일본과 대만은 한국을 비방하는 수위가 상당히 강해집니다. 정말 대만이 한국을 넘고 싶으면 진실되고 사실에 근거하여 한국을 알리고 보도해야 한다고 봅니다. 두 번째 글입니다. 한국이 영토나 인구에서 대만보다 많다는 점 이외에 가장 큰 차이점은 한국은 경쟁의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이나 대만이나 모두 정치에 민감한 것은 공통분모인데 한국은 대만을 경쟁 상대로 보지 않습니다. 그들은 대만의 가치를 진심으로 인정하고 지지합니다. 하지만 대만은 한국인들이 겉과 속이 다르다고 늘 말합니다. 정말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은 대만의 고위 공무원들입니다. 그들은 사무실에서도 라인으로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이들에게 선을 대려고 안달입니다. 그러면서 대만의 가치를 인정해달라고 하며 한국에게 경쟁의식을 느낍니다. 정작 한국은 진심으로 그들을 대하지만 대만만 그 사실을 모릅니다. 한국인들은 야심만만하며 자신감으로 무장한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쉽게 이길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까? 마지막 글입니다. 저는 문화예술 방면에서 말해볼까 합니다. 대만을 이십 년 동안 보면서 느낀 점은 대만은 발전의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 정치 투표에만 노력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런저런 각종 투표에 시간과 에너지를 너무 많이 사용합니다. 그렇다고 정치적으로 한국만큼 안정적이지도 못합니다. 예술이나 문화적인 측면을 봐도 그렇습니다. 대만이 내세우는 포청천, 유성화원, 추걸륜을 제외하면 무엇이 있을까요? 한때는 드라마와 영화, 노래 등에서 대만 나름의 스타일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도 여전히 주걸륜이며 여전히 말할 수 없는 비밀입니다. 그동안 한국은 어떻게 발전해왔습니까? 굳이 설명을 안 해도 지금 세상의 문화 중심은 한국입니다. 대만이 이십 년 동안 정치적인 투쟁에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을 때 이미 한국은 대만의 눈에서 보이지 않을 만큼 앞으로 나아가게 됐으니 이런 주제 자체가 소모적인 주제입니다. 많은 한국인들이 대만을 여행하고 대만의 멋진 풍경과 맛있는 음식들을 즐깁니다. 마찬가지로 대만의 많은 젊은이들의 한류를 즐기고 있습니다. 많은 한국인들이 대만을 중국의 일개 성이 아닌 국가로 봅니다. 대만도 최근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한국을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이 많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